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다시 부활한 슈퍼리그 3, 4위전 액셔니와 스밍파의 경기 preview 해보겠습니다. 빅매치가 성사됐습니다. 어쩌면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었던 대진, 마지막 podium 자리 3위 자리를 놓고 결전을 펼칩니다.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스밍파가 대승을 했어요. 4대1로 액셔니를 격파하고 1라운드 탈락의 굴욕을 안겨줬었는데요. 당시 심으뜸 선수가 해트트릭을 하고 깡미 선수도 한 골. 박지한 선수의 데뷔전이었습니다. 박지한 선수가 PK골을 넣긴 했습니다만 그야말로 액셔니가 대패에 안 좋았던 흐름. 물론 감독들은 달랐어요. 스밍파는 이을용 감독, 액셔니는 김태형 감독 시절이었죠. 두 신입 감독들의 정규 경기 첫 맞대결입니다. 평가전은 했습니다만 평가전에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죠. 자, 두 감독 다 해결 과제가 있습니다. 이근호 감독 조별 예선에서는 이전 전승 좋았습니다만 박지한 선수를 다영 선수가 묶으면서 4강전에서는 거의 지워지다시피 했어요. 이 박지한 선수를 마크할 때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갈지 이젠 숙제가 생겼고요. 앙예원 선수가 만약에 붙어준다면 다영 선수 못지않은 압박 능력과 빠른 기동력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해지고요. 박주호 감독은 최근 2연패의 흐름인데요. 주호 감독 체제에서 깡미 히밥 선수는 그야말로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깡미가 이번 대회 4골, 히밥 선수가 2골에 4어시, 두 선수 합쳐서 10개의 공격 포인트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공격수보다 뛰어난 수비 듀오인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을용 감독 체제에서 MVP급의 활약을 매경기 보여줬던 심으뜸 선수가 두 경기 연속 침묵하고 있고 폼도 그다지 좋지 않아 보였어요. 주호 감독은 이 심으뜸 선수를 좀 더 살려내야 합니다. 양팀의 첫 맞대결에서도 으뜸 선수의 해트트릭으로 액셔니를 완전히 무너뜨렸죠. 물론 당시에 박지한 선수가 이 최종 수비는 아니었습니다. 이 포메이션 1대의 액셔니가 어느 정도 파괴력을 낼지. 물론 지난번 탑걸과 김태형 감독이 파훼법은 보여줬어요. 앙예원 선수를 만약에 다영처럼 붙인다면 박지한 선수가 똑같이 고전할지, 아니면 이근호 감독이 또 다른 해법을 들고 나왔을지, 이 수싸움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원투펀치 맞대결도 주목이 됩니다. 정혜인과 지한, 으뜸과 히밥 선수가 맞붙게 됐는데요. 히밥 선수가 이 중에서는 폼이 가장 좋았어요. 직전 경기에서 3개의 어시스트를 몰아쳤죠.
그리고 스밍파의 공격의 핵심이에요. 히밥 선수의 킥으로 인해서 상대 골키퍼의 실책이 야기되기도 하고 또 깡미 선수를 중심으로 세트피스 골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맞대결, 이혜정 선수 대 깡미. 골때녀에서 가장 헤더를 잘하는 두 선수죠. 이 두 선수의 고공 플레이, aerial fight가 어떻게 펼쳐질지. 두 선수 다 몸싸움에 능하고 신장은 이혜정 선수가 압도적입니다만 최근 페널티 area 안에서 보여준 깡미 선수의 플레이는 대단했죠. 특히 공격 시에 강력한 파괴력을 보여줬습니다. 두 선수가 아무래도 세트피스에서 맞대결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직전 경기에 굉장히 핫했어요. 스밍파와 월클의 rivalry가 더욱 심화되는 여러가지 충돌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혜정, 깡미 선수가 어떤 터프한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문지인 박하나 대 앙예원 나다, 이렇게 묶을 수 있겠죠. 식스맨 자원을 왔다 갔다 하는 선수들, 이 소소한 전력차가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앙예원 선수의 최근 폼이 가장 좋습니다. 이번 대회 2골 1어시를 기록하고 있어요. 탁월한 문전쇄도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위치 선정이 기가 막히고 안면슛도 재밌는 장면이긴 했습니다만 사실은 성실하게 문전 앞에 쇄도했기 때문에 나왔던 장면이고, 지난 경기에서도 히밥 선수의 크로스를 받아서 간결한 컨택, 다리로도 골을 만들어냈어요. 그만큼 부지런한 선수죠. 그에 비해 지인 하나 선수는 이번 대회에 좀 아쉬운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태껏 3경기에서 공격 포인트가 두 선수 다 없고요. 수비 1인분, 공격 1인분 이상은 해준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지난번 경기에서는 공격도 수비도 풀리지 않는 모습. 세 선수도 막히다 보니까 지인 하나 쪽으로도 제법 패스가 나왔지만 단독 플레이가 좀 많이 나왔고 팀에 녹아들지 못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만큼은 지인 하나 선수가 뭔가 보여줄 때가 됐어요. 키퍼 간의 맞대결에서는 아무래도 일주어터 키퍼의 우위를 꼽을 수가 있겠죠. 이주연 키퍼도 차근차근 성장하고 있습니다만 아직은 삐약이 레벨. 일주어터 키퍼는 지난 경기 명승부를 펼쳤죠. 4대4, 그리고 승부차기까지 가는 난타전. 그런 큰 경기를 한 경기 치르면 키퍼들은 성장 속도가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일주어터 키퍼도 경험을 제대로 쌓고 있고 지금까지 보여준 경기력도 골때녀 전체 키퍼 레벨 4옵션 정도 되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주어터 키퍼를 꼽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상대도 막강해요. 지한혜인의 원투펀치, 혜정 선수의 고공 플레이까지 강력한 상대를 만납니다. 하지만 그건 주연 키퍼도 마찬가지죠. 깡미, 히밥, 으뜸, 그리고 예원 선수까지 살아난다면 사실 스밍파에도 걸을 타선은 없습니다.
전적 비교입니다. 액셔니스타 28경기 18승 10패, 스밍파는 16경기 11승 5패. 액셔니는 다승 왕이고 스밍파는 승률 왕이죠. 연패를 모르던 스밍파 처음으로 2연패를 기록 중이고요. 양팀의 맞대결 스밍파가 1승 기록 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컵대회 1라운드에서 맞붙었죠. 4대1로 스밍파가 대승을 하면서 액셔니에게 굴욕을 선사했는데 이번 맞대결 3, 4위전 의미가 크죠. 단순한 승리뿐 아니라 3위를 할 수 있는 포디움 마지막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중요한 경기, 액셔니가 설욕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양팀 다 한 차례씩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액셔니는 슈퍼리그 3회, 스밍파는 FA컵 2회 때 각각 우승을 차지했죠. 액셔니는 5회 연속 토너먼트 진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월클 다음 가는 아주 좋은 기록이고요. 스밍파도 2회 연속 토너먼트 진출, 그야말로 신흥 강호입니다. 액셔니는 그야말로 포디움 단골 손님. 시즌1 때 조별예선 2패 광탈한 적도 있습니다만 슈퍼리그라는 이름으로 바뀐 뒤에는 준우승 3위, 우승 3위, 숫자로 하면 2, 3, 1, 3, 한 번도 포디움을 놓치지 않았고 이번까지 과연 그 전통을 이어갈 수 있을지요. 스밍파는 최근 두 대회에서 준우승과 우승, 가장 핫한 팀인데요. 직전 슈퍼리그에서는 첫 참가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준우승을 만들어냈어요. 2위를 했고 이번에 3, 4위전까지 한다면 2, 3, 이 좋은 숫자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데 무엇보다 액셔니를 처음으로 포디움 밖으로 밀어내면서 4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감독들입니다. 이근호 감독은 3경기에서 2승 1패, 박주호 감독 3경기 1승 2패입니다. 나란히 토너먼트에 진출을 했어요. 가장 핫한 두 팀, 액셔니 스밍파를 맡았지만 결승 진출까지는 하지 못했고 3, 4위전에서 만나게 됐는데 3위와 4위는 천지 차이, 포디움에 오르느냐 못 오르느냐 그 싸움을 하게 됐습니다. 공격 포인트입니다. 정혜인 선수 단연 최상위권에서 쌓아가고 있는 스탯인데요. 다른 경기에서 월클 선수 나우리 듀오가 나란히 공격 포인트를 쌓아 올리면서 이현이 선수와 공동 1위로 올라섰어요. 정혜인 선수도 질 수 없기 때문에 공격 포인트를 쌓아가야겠고요. 깡미 히밥 선수, 리그에서 가장 핫하게 스탯을 쌓아 올리는 선수, 나란히 11개씩 기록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두 선수의 합작품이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혜정 선수를 필두로 잘 막아낼 수 있을지요.
지인 하나 선수도 너무나 침묵한 지 오래됐습니다. 골이든 어시스트든 기록할 때가 됐고요. 자, 이번 대회에서 정혜인 선수가 4골, 깡미 선수도 4골이에요. 득점 선두 싸움도 여기서 펼쳐지게 되겠고요. 박지한 선수가 2골 기록 중이고 이혜정이 1골 1어시 기록 중입니다. 히밥 선수도 2골에 4어시, 공격 포인트는 지금 6개니까 제일 많이 쌓고 있어요. 악예원 선수도 2골 1어시, 그리고 심으뜸이 1골 1어시입니다. 으뜸 선수는 공격 포인트에 비해서는 지금 최근 두 경기 폼이 좀 좋지 않은데 다시 한번 득점포 가동이 필요합니다. 출전 경기 수입니다. 혜인 선수의 29번째 경기가 되겠네요. 사오리 오나미 선수와 더불어서 이 출전 경기 부문 2위권을 형성하고 있죠. 1위는 단연 이현이 선수죠. 유일하게 30경기 이상 훌쩍 넘은 선수고요. 다른 선수들도 이제 20경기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으뜸예원, 깡미 일주, 지인 선수도 상당히 경험이 많고요. 지한 선수가 이제 5경기째 되네요. 사실은 굉장히 빠르게 골때녀에 연착륙을 했기 때문에 훨씬 많은 경기를 했나 싶지만 사실은 아직까지 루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슈퍼 루키라는 타이틀을 붙여야겠죠. 자, 재밌는 빅매치가 3, 4위전에 성사가 됐습니다. 보통 3, 4위전 하면 주목도도 떨어지고 긴장감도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기미세계 마련인데 이 두 팀의 매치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꼭 봐야만 하는 매치죠. 두 신입 감독도 첫 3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고요. 스밍파는 실패를 모르고 달려오고 있는 팀이죠. 승격도 했고 준우승과 우승까지 이번에 3위까지 차지하면서 완전히 신흥 강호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텐데요. 특히 액션이 상대 대승을 했던 경험도 있기 때문에 유종의 미를 거두길 원할 겁니다. 액션이 입장에서도 절대 양보할 수가 없죠. 포디움 단골, 그리고 전통의 강호라는 이미지. 3위 밑으로는 우리가 절대 내려가지 않겠다. 그리고 직전 맞대결 1대4 대패도 서럽게 주겠다는 자존심이 있을 겁니다. 이번 방송은 수요일 9시가 아니라 5시 50분에 찾아오기 때문에 좀 더 이른 시간에 자리에 앉으셔야겠고요. 만약에 기존 시간으로 가게 된다면 영화 서울의 봄과 함께하게 되니까요. 물론 그것도 좋습니다만 골때녀를 먼저 보셔야겠네요. 3, 4위전 프리뷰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추석 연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